어무이에게 길을 묻다.
띵동.
응? 아유, 이게 뭔 소리야, 이게 아까부터. 이게.
띵동.
아유, 이게 뭔 소리야.
띵동.
야, 아들. 아들. 일어나봐, 잉? 아들.
왜?
아이고, 좀 일어나봐. 자, 아까부터 뭐가 이렇게 자꾸 띵동, 띵동 했었는데, 이게 뭐냐, 이게.
띵동.
응?
뭐.
띵동.
아, 이거 말이야, 이거.
아, 뭐, 그래, 뭐.
응? 응?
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.
아이고, 아니야, 이게 분명히 났어.
아, 그러면 꿈꿨나 보자. 놀러 졸려. 자.
아이고, 희한하네. 이게 좀만 좀 기다려봐봐, 좀만. 응?
띵동.
그래, 이거 뭐야, 이거.
아이, 그 하트 도착한 거야, 하트.
하트라니, 이게 뭔 하트?
친구들이 보내준 하트. 아, 엄마는 자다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연기를 하냐.
띵동.
이제 연기나 마나 인사가 아니야. 친구들이 하트를 어떻게 보냈길래 자꾸 이렇게 띵동띵동 그래 밤새 날려.
자는데 진짜 때려.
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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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
이게. 아, 좀 일어나봐, 이게 인사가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, 그냥, 이게.
아유, 진짜 시끄럽네, 진짜. 아, 야, 피곤해 죽겠네, 진짜. 왜 그래?
이 녀석이 그냥 아주 그냥.
친구들이 하트 보내준 거라고, 게임하라고, 나 순위 올라가라고 보내주는 거라고.
넌 대체 지금 어느 나라 말을 하고 있는겨? 뭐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.
아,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, 내가 어제도 새벽까지 이거 하다 잔 건데, 힘들어 죽겠단 말이야. 봐.
눈 똑바로 뜨고 인사가 얘기해봐.
그래, 또 떴어. 내 엄마 아들 눈 뜨도 이건 거 알면서 진짜 기분 나쁘게 엄마처럼 찝어주던가.
이 녀석이 그냥.
자, 이거를 이제 봐봐. <laughs> 이렇게 키면, 에? 이게 뭐야?
뭐 키면
내 순위가 왜 이렇게 떨어졌어? 아, 나 분명히 자기 전에 내가 1위였는데, 진짜 안 되겠다. 하트 한번 쭉 한번 돌리고 자야지.
뭘 돌려?
하트! 에, 진짜.
요 근래 이게 공부 안 하고 이게 전화기 붙들고 뭐나 했더니 뭐 하트. 너 여자한테 너 구걸하고 있냐 너?
아이, 뭐래. 아, 진짜 그런 게 아니야.
이 녀석.
이거 봐봐, 빨리 봐봐. 이게 게임인데 이렇게 60초 안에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봐.
뭐야 이게?
이렇게 옮겼지. 이렇게 세 개가 한 줄이 되면 터져서 없어져. 그리고 이게 점수가 되는 거고. 어?
응. 근데
그 점수를 많이 따면 1등으로 올라가는 거지.
뭔 1등?
나랑 친구 맺은 사람 사이에서 1등.
그래서
뭐가 그래서야 그냥 1등인 거지.
뭐 상 줘?
아, 그냥 게임이라니까.
그럼 상 안 줘?
안 줘.
아니 그걸 그럼 밤낮으로 해봤자 그 밥도 안 나오고 쌀도 안 나오는데 그걸 왜 하고 있어? 그걸 왜 하고 있어? 왜?
아, 그냥 심심하니까 하는 거지.
인생 아이고 나 참 할 일들도 참 없다.
아이고.
응? 그리고 너는
응?
인석아, 응?
종이를.
허라는 공부를 안 하고 이딴 걸 하고 있어 인석아.
따가.
어? 이딴 걸 하고 있어. 어?
진짜 아프네, 이거.
이외에서 같은 녀석아 인석아. 어? 이러니까 전화 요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인석아.
아, 이거 전화요금 나오는 거 아니거든, 진짜.
그냥 저기
띵동.
하트 왔다.
뭐 이게
띵동.
예, 오예.
띵동.
얼씨구, 응?
샤.
아주 이 밤에 잠도 안 자고 그냥 학생들이 하라는 공부도 안 하고 그냥.
띵동.
알았어, 진짜.
띵동.
이게 진짜 요게 아이고 멀리 있네 저게. 요게 문제구만. 요게 문제예요. 요게 문제 아주. 요게 문제예요 아주. 요게 문제예요 이게.
저 소리 내면 어디가, 소리 내면
이 소리를 맞춰야 될 거 아니야, 인서가. 응?
엄마!
저기
왜 전화기한테 뭐라 그래? 왜 전화기한테 전화기를 때려?
하는 게 꼭 사람 같잖아, 저 녀석이. 저기 아주 그냥 얄미워서 그런다, 얄미워서.
저 녀석이라니?
응? 이 띵동 하는 꼴이 얄미워서 그래, 얄미워서, 인서가.
띵동.
이게 진짜 이게 진짜 아주 그냥 인서가. 응? 왜 네가 소리를 내고 있어, 왜?
하지마, 전화기 망가져.
아주 한 번만 더 해봐, 그냥 아주 그냥 주워 터질 줄 알아, 그냥 아주 그냥.
야, 하지마!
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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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서가 죽어.
하지마!
죽었어, 죽었어, 인서가 죽어.
하지마! 이거 사람은 하지 말라고!
인서가 또 띵동거려, 또 띵동거려봤어, 또.
지금 이 상황이 뭔지 여러분 아세요?
자리를 네가 바꿨었는지 앉았어야지.
띵동띵동 해야 되는 콩 작가가 저쪽 옆에 앉아있었고 제가 다 맞은 거 아니에요 지금. 하지마! 전화기 왜 때려 엄마는 진짜. 이 얘기가 뭔 얘기인지 아시는 분도 계시고 무슨 소린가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요즘에 이거 진짜 많이 하거든요. 팡팡팡팡 그거 하는 거. 한번 빠지면 못 헤어나온다니까요. 뭐 시간 때우는 거고 뭐 재미니까 스트레스 풀리니까 게임 하는 것까지 뭐라고 하진 않아요. 그런데요, 그거 무음으로 안 해두면 하트 올 때마다 계속 소리 나고 확인 안 하면 또 계속 소리 나는 거 그거 아시죠? 가끔 전화기 두고 어디 가시는 분들, 와, 그 옆에 있는 사람 정말 괴롭습니다. 그리고 또 안 하는 사람한테 초대하는 거 막 있거든요. 아세요 그거? 초대 좀 그만하세요. 가입자가 무려 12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한다면 뭐 아시는 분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인데, 그럼 이제 가입 안 한 사람은 몰라서 가입 안 한 게 아니라 아는데도 이제 이렇게 된, 아이고,
띵동.
뭐요 이거?
잠깐만, 이거 이제 때리지 마.
이게 진짜 그냥 이거 뭐?
이거 내 거 아니야. 때리지 마. 내 거 아니야.
그럼 누구 거요?
엄마 거.
내 거라고?
그래. 내가 초대 보냈거든. <laughs> 엄마가 응해야 나한테 하트가 오니까 응해줘. 나 하트 필요하니까.
이게 진짜 이게 인서가 보내지 말라고 네 입으로 그렇게 말해놓고 나한테 왜 보내, 인서가.
그만해라. 이거 진짜 까고.
아, 하지마. 하지마요. 강진 씨입니다. 노래 그냥 틀어놓고 들으면 안 돼요? 우리 목소리 나가게? 음악 나갈 때 때릴 거란 말이야.
50대 놓고 50대 진짜.
삼각관계.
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기로에 선 세 사람.